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지수입니다. <laughs> 손님이 와 계셔가지고요. 오늘도. 노예들은 저번 모모다육 실방에서 찜했던 애들 이렇게 지금 제 다이로 왔는데요. 이거 범범 화분은 짱이만님 그때 라방 때 나왔었는데 범범 화분 이거 롱분하고, 요거는 그때 구매자 한정 달리기 이벤 해가지고 제가 이것도 이렇게 당첨됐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 믹스진들 이렇게 두 포트인데 이거 합식하려고요. 그리고 이거 까망이 애들 이클립스인데 엄청 예쁘죠? 이클립스랑 이건 또 사포테 철화거든요. 사포테 철화 이거 나경 언니께서 저 또 선물 챙겨주신 거예요. 언니 정말 감사드려요. 항상 이쁘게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마치고요. 이제 뭐 할 거냐면 오늘 요 애들 보이세요? 제가 오늘 <laughs> 포트 풀분해서 저희 집에서 온 애들인데 풀분에 있던 애들 다 꺼냈거든요. 오늘 식재하려고. 이건 다 이제 외두나 뭐 군생이나 이렇게 돼 있고, 아니면 이렇게 보면은 뭐 외두 3개 사서 이렇게 합식한 애들도 있고요. 이렇게 있어요. 얘네들은 지금 건강해가지고 바로 식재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요 애들 식재 좀 하려고요. 이거 보면은 아카이선도 있고 얘가 금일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샴페인도 있고, 이거 중국에서 물 건너온 보라돌이도 있고, 이렇게 불노리아도 보이고, 제가 또 철화랑 생화라고 이렇게 합식도 잘 하는 편이거든요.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 비둥이 테시도 보이네요. 테시. 오아에서 왔거든요. 오아에서 온 택시. 얘도 좀 좋은 화분에 오늘 식재 좀 해주려고요. 이렇게 이 애들 오늘 식재하고 들어가 봐야겠죠 또. 네, 그럼 또 이따 뵐게요. 이번 시간은 이거 지금 보이시나요? 테시랑 양이분을 식재를 할 건데, 양이분에다가 테시를 깔망도 미리 챙겨놨고요. 저번에 나 이거 저번 시간에 깔망 안 챙겨와가지고 슬펐던 기억이 있어서 미리 미리 넣어놨어요. 이렇게 테쉬랑 양이분을 준비를 해왔는데요. 양이 이렇게 이 녀석들 오늘 첫 번째로 식재를 해볼게요. 오늘이 21일 일요일이거든요. 일요일인데 오늘 마침 금산축제를 하고 있어가지고 금산 인삼축제, 금산 인삼축제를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 셔틀버스를 운영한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또 초보 운전이니까 또 축제하고 그러면은 길 막힌다 그래서 사실은 길이 많이 막힐까봐. 근데 또 고속도로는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랬었는데 이제 중립마사를 넣어서 중립마사 넣어주고요. 셔틀버스를 타고 금산 인삼 축제장 거기 주차장에 내려주어가지고 구경 한 바퀴 슝 하고 왔거든요. 소리 잘 들어가나? 확인해 볼게요. 갔다 왔는데 사람이 은근 많더라고요. 주말이라서 그런지. 흙을 조금 채워주고 뿌리가 살펴보고 이렇게 놨구나. 제가 또 하엽 정리도 싹 해놨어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들어가게끔 식재를 할 거고, 크기는 이 정도 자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얘보다 몸집 조금 크게 해가지고 가지고 오긴 했어요. 이 정도 한 다음에 흙을 이 정도 넣어주고, 잘 나오나 화면에? 이 정도만 넣어주고 이 녀석을 더 넣어도 되겠다. 사실 대전에 살지만 금산 인삼축제는 그 행사장 오늘 처음 가봤거든요, 살면서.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고 체험할 것도 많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납 좋아하시는 분이랑 여기 근처에 계신 분들은 금산에 오셔가지고 즐기고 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 얼굴이 좋겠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잠깐 외두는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좋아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사실 이 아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이제 제일 거둥이가 될 것 같아요. 원래는 또 다른 아이가 있었는데 킵장 오기 전부터 좀 시들시들하더니 갔어요. 어떻게 딱 오기 며칠 전에 딱 그렇게 금방 상해가지고 가버렸지? 좀 속상해요. 응. 이제 킵장 데려가서 이쁘게 물들이면 되겠구나 딱 싶었더니 <laughs> 며칠 전에 살펴보니까 오기 전에 딱 애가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설마 가겠어 했는데 갔어요. 갈 것 같긴 했는데 결국 갔어요. 금홍이라는 아이가. 그래서 이제 저한테 남은 거둥이가 기둥이가 <laughs> 요 아이 하나예요. 걔가 그렇게 그냥 공중분해가 되니까 더 이상 뭐지? 그렇게 비싼 거 막 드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사실 사람 마음이 또 그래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거둥이는 안 쳐다보고 있어요. 이쁘긴 하지만 공중분해되는 거 보고 좀 마음이 그랬습니다. 갈 놈은 가고 살 놈은 사는 거라지만 조금 그랬습니다. 더 안으로 들어갔어야 됐나? 이렇게 얘가 이제 펴지겠죠? 계속 좀 작은 화분에 있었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말린 상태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펴지겠죠? 물 반응하고 그러면. 네, 이 상태에서 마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
이렇게 해주고 마사가 조금 들어왔으니까 빼주고 됐거든요. 이 아이 테쉬. 테쉬란 아이고요. 이렇게 여기 뒤에다가 슝 넣어줄게요. 그리고 뿡뿡이로 하고 화면 흔들린다. 뿡뿡이로 훅 들어간 거 좀 해주고, 저거는 흙이 아닌가 봐. 됐습니다. 이 아이는 테쉬였어요. 한번 내려서 보여드릴까요? 으이야. 쉽게 완성했거든요. 금방 되죠? 이 아이는 이렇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 말렸죠? 얘가 작은 화분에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 말아 들어갔더라고요, 잎이. 그치? 이 아이를 이렇게 좀 뿌리 잡고 물 반응하면은 이렇게 또 퍼질 것 같아요, 금방. 아이는 테시였습니다. 네, 그리고 다음 아이를 또 해볼까요? 보라돌이 해볼까요? 보라돌이? 보라돌이. <coughs> 보라돌이 안 치려고 갖고 왔었나? 너무 작은데? 또 보라돌이를 위한 화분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보이시나요? 이 아이 보라돌이라는 아이거든요. 얘는 아까 설명했듯이 중국에서 물 건너왔습니다. 이 아이 원래 뿌리가 하나도 없이 왔었어요. 근데 지금 보이세요? 뿌리 엄청 많이 자랐죠? 이게 사실 이 흙을 쓴 이유거든요. 뿌리 잘 나게 하려고. 이렇게 뿌리 없는 애들은 이렇게 완전 애기 뿌리들, <laughs> 실뿌리들 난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잘 자라가지고 요 냥이분 약간 동그리 냥이분에다가 요 아이를 심어줄 거예요. 잠시만요. 깔망이 이 사이즈가 좋겠다. 아, 딱이네요. 이거를 여기다 식재하도록 하자. 마사, 중간 마사 넣어주고, 중간 마사 넣어주고, 넣어준 다음 잠시만요. 물 묻었다. 주순간 마사 넣어주고 이제 흙을 얘는 이제 또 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다질 거기 때문에 모모토를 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모모토를 사용한 거였고요. 이 녀석도 잘 이쁘게 다지기 위해서 모모토를 사용하도록 할게요. 오늘은 와서 아까 흙 풀분할했던 애들 흙 털어주고 그 흙 정리 좀 하고 밥 먹고 오니까 벌써 시간이 <laughs> 2시가 넘더라고요. 신기해요. 일찍 온 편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11시 넘어서 도착을 했는데 시간이 진짜 금방 가요. 좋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소림 마사 넣어볼게요. 자리를 잡기 위해서 약간 흔들지 않게 좀 이렇게 넣어볼게요. 보라돌이 이쁘다. 얘가 사실 킵장 와가지고 더 이뻐졌거든요. 지금 여기 안쪽으로 생장점 주변으로 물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? 핑크핑크? 레드레드로. 아! 미안해! 쳐버렸다. <laughs> 핑크랑 레드로 지금 물이 들어오는데 너무 이뻐요. 특히 뿌리도 잘 내려줘서 진짜 고맙고, 그래도 안 죽어줘서 <laughs> 너무 고맙고. 죽은 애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. 보니까 집에서 데려온 것도 그렇고 농장에서 이제 온 애들도 그렇고 그랬습니다.
근데 꼭 내가 우리 집에서 데리고 온 건 비싼 것만 주워. 진짜 속상해. 에휴, 아이도 이렇게 완성했는데요. 이름표를 꽂아줘야 되는데 그 전에 날짜 좀 적고요. 9월 21일. 좋아요. 보라돌이었습니다. 예뻐라. 얘는 더 예뻐질 텐데 어떡하냐 이거. 우리 보라돌이는 더 예뻐질 텐데. 야, 이것도 완성을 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짠! 이쁘죠? 이렇게 창들도 보면은 색감이 정말 이쁘고 모습이 일단은 귀티가 나요. 이렇게 되게 고급스러워요. 색감이. 와인빛에 이렇게. 이 아이 보라돌이란 아이인데 물 건너서 <laughs> 온 예쁜 아이. 아까 그거랑 같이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테시랑 테시와 잠깐, 오, 쏟을 뻔했어. 이렇게 이쁘죠? 테시랑 보라돌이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